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위, 위로, 위로. 위쪽으로 가서 큰 반원을 그리면서 몹을 데리고 오는 거야. 반원이 맞죠? 예. 음. 아, 이게 두 캐릭도 빡센데 이거 세 캐릭 키운다는 생각하니까 이거 진짜 걱정 많이 되네. 저도 지금 두 캐릭 이렇게 피로도 녹이는 것도 솔직히 좀 많이 힘든데, 만약에 봉인이 풀리게 되면 한 캐릭을 더 키울 수 있게 되는 셈이잖아요. 그러면 세 캐릭을 이걸, 아이고, 큰일 났네 진짜. 음. 세 캐릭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한 캐릭을 안 키워서 두 캐릭만 키운다고 하면은 좀 너무 좀 손해보는 것 같고 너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게 좀 안 좋은 버릇인데, 어, 그래서 사람이 망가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생각 때문에. 그냥, 어, 그냥 이제 두 캐릭만 키우는 걸로 만족을 해야지 해가지고 이제 만족을 하면 되는데 만족을 못해 나는. 아, 자꾸 이 펭귄이 자꾸 사이드킥을 날려. 자, 폭세. 점프가 아니네. 점프. 아, 데리고 와야지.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데리고 와야지. 뭐 하고 있었어? 근데 왜 다 나갔어? 사람들? 뭐 둘이서 한번 해보죠 뭐. 다 나갔네? 왜 다 나갔지? 아까 네 명, 네 명 풀파티 아니었나? 음. 아, 느려. 자, 여기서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자, 점프. 자, 상남자 한방. 일단은 뭐 사람이 없으니까 약간 좀 큰 스킬을 <clears throat> 좀 때려줍시다. 자, 점프. 자, 폭세. 점프. 자, 터뜨리고요. 좋았어. 자, 그 다음 살아오는가? 자, 다시 또 몰아주도록 합시다. 아우, 너무 멀리 있네. 씨, 완전 구석에 있잖아. 자, 펭귄. 펭귄 일로 와봐. 아우, 너무 구석에 있어, 애들. 어, 근데 여긴 또 빨라지네? 됐어. 여기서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자, 점프. 일로 와봐. 빨리 와, 빨리, 펭귄들아. 자, 좋았어.
좋아, 랍스타 나왔구만. 랍스타. 랍스타 용병. 자, 터트려주고. 점프. 어짜짜짜짜. 오, 피해. 자, 폭대 날려주고. 음, 조심. 자, 점프. 자, 평타. 자, 위로 가서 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굳이 다 잡을, 굳이 다 잡을 필요 없어요. 갈까마귀 하신다고요? 아, 진짜요? 완식이님 지금 방, 아프리카 방송 키셨어?
쓸만해 보이네요.
완식이님은 운영자시니까 뭐 갈까마귀 얻을 수도 있죠 뭐. 설마 사셨을 리는 없잖아요. 예. 어느 유저도 어리석게도 그 이십만을 모았으면은 갈까마귀를 사지는 않습니다. 예, 보고 오세요. 예. 뭐, 저, 저, 아, 저는 상관하지 마시고, 예. 뭐, 보시는 분들이 뭐 재밌게 보셔야 되니까, 예. 보시고 오셔도 돼요. 자, 점프. <laughs> 맞아, 사념님 갈까마귀 좋아하시지? 아, 이 갈까마귀를 사념님이 이 손에 쥐셔야 되는데, 맞아. 근데, 사념님은 뭐지? 갈까마귀를 먼저 사실 거예요? 그게 궁금하긴 하네. 어.
시야를 넓히세요.
아, 그래요? 아, 잠깐만.
기다려요.
어, 개 아픈데? 잠깐만, 죽겠는데, 이거? 잠깐만. 터뜨리고. 어, 점프! 좋았어. 잠깐만, 한 명, 한 명 죽으니까 지금, 뭔가 잠깐 패닉이 온, 아씨, 패닉이 오는 것 같은데? 아, 갈까마귀를 먼저 사시는구나. 근데 웬만한 분들은 아마 갈까마귀를 사진 않겠죠? 예. 아무튼 저는 미리어드부터 살 겁니다. 요즘에 좀 피브이피를 좀 많이 안 하긴 하는데, 예, 그래도, 한, 그래도 하루에 한 오천씩은 그래도 꼬, 꼬박 모으고 있으니까. 오우씨, 조심. 자, 터뜨리고. 오우! 어우씨, 랍스타 좀 위험한데? 잠깐만, 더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열다섯 마리, 열두 마리? 이거 더 끌고 와야 되지 않아? 아, 이 펭귄들 진짜 짜증나는구만. 이거 얘네들 때문에 지금 못 잡고 있잖아, 지금. 이거 뭔가, 이거 뭔가 망했어, 지금. 이거. 이거 망했네, 이거. 거의 망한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너무 많아. 여기, 여기 많아. 됐어, 됐어. 됐어. 아우! 아, 개 아프네, 진짜. 아, 또 났어. 갈... 랍스타 또 났어. 아. 잠깐만, 이거 마, 망했는데, 이거? 망했는데? 이거 사냥 망했, 망했는데, 진짜? 아, 다 됐다, 됐다, 됐다. 라운드, 라운드 넘어갔다. 자, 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겨우 힘들게 깼네. 근데 여기서 좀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은 듯해요. 음, 이번엔 좀 망하긴 했어. 이 마나, 마나 스킬을 여기, 아까 그전에서 쓰면 안 되는 거였는데, 뭔가 제대로 망했구만, 이거. 자, 점프! 자, 나그네 조심. 어, 죽으셨네, 또. 랍스타가 좀 은근히 까다로운 모양이구만. 오케이. 점프. 터트리고요. 특성이요? 알겠습니다. 제가 끝나면 보여드릴게요. 예. 근데 제가 좀 잘 까먹으니까 만약에 끝날 때쯤 되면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제가 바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 요즘에 너무 잘 까먹어서 문제야. 이게 왜 이러지, 이거? 내가 나이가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닌데 요즘에 좀 건망증이 있어. 자, 오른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 또 낚시하는 거 보소. 일로 와봐, 임마. 컴온. 자, 점, 점프. 이거 S를 만들 수 있나, 이거? S 만들기 힘들겠는데? 나이가 문제라고요? 나이가 문제면 일단은, 어, 뭔가 이제 변명을 나이 탓으로 돌리면 되긴 되겠네요. 예. 뭔가 씁, 씁쓸하구만. 자, 터뜨리고. 점프. 자, 모아주고요. 자, 폭세. 좋았어. 자, 물약 먹고. 뭔가, <laughs> 나이, 나이 문제라고 말씀하시니까, 뭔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나이 들은 게 약간, 어, 약간 좀 뭔가 서글프다고 해야 되나? 예, 갑자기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예, 뭐 별거 아닙니다. 예. 그냥 별, 아, 죽었네. 아씨. 아, 죽어버렸네.
이거 마나 내가 살아가지고 마나 채웠으면 이거 다 잡, 그냥 다 잡는 거였는데. 좀 내가, 내가 죽어버려가지고 이거. 아, 이런. 예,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예, 특성 보여드릴게요. 일단, 아, 렙업이 안 됐네. 다음 사냥터로 바로 갈까? 자, 일단 나가겠습니다. 일단 정비를 해야 되니까.